대만에서 맛볼 수 있는 극강의 가성비 뷔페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타이페이 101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인파라다이스 샹샹 신의점입니다. 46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약한 날에도 입구부터 줄을 서서 들어가야 하니 참고하세요. 인파라다이스 샹샹 신의점은 타이페이 101이 보이는 고층에 위치했습니다. 뷔페는 런치, 애프터눈 티, 디너 세 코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최고 가성비는 평일 애프터눈 티 코스입니다. 평일 애프터눈 티는 2시 반부터 4시 반까지 총 2시간이며 대만 달러 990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한국 돈으로 45,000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저희는 20분 전에 대기해서 들어갔는데 오히려 예약 시간보다 5분에서 10분 정도 늦게 도착하면 대기 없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음식 먹는 시간은 줄겠죠? 드디어 입장합니다. 꿀팁이 있다면 현장에서 예약 확인 시 생일이라고 미리 말하고 창가 자리를 부탁해보세요. 저는 실제로 창가 자리를 받았습니다. 친구들과 완전 대만족하면서 앉았던 자리였어요. 일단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view가 너무 좋아서 먹는 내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생일 플러스 창가 자리를 이야기해보세요. 참고로 저는 친구들이 대만에 방문하는 날을 맞춰 예약을 했어서 한 달 전에 예약했어요. 금방 예약이 되어버리니까 가시려는 날짜 전에 꼭 예약하셔야 됩니다. 이제 접시를 들고 음식을 담아볼까요? 먼저 스시 코너에 갈 텐데요. 스시는 셰프님께 주문하면 바로 만들어 조리해주시는 방식이고 정말 정성껏 만들어주세요. 저렇게 토치로 일일이 하나하나 구워서 개인 접시에 담아주십니다. 스시 코너 옆에는 바로 맛김 해주시는 분이 계신데요. 김도 직접 구워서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싸주세요. 맛은 여러 가지로 두 가지 맛 고르실 수 있으니까 메뉴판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1차로 담아온 저희의 음식들이에요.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 먹을 것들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게 제일 맛있었냐라고 물어보시면 고르기가 진짜 어려운데 그중에 기억나는 건 바로 저 양갈비였어요. 양갈비를 저렇게 바로바로 구워서 주시는데 너무 맛있었고 그릴새우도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접시에 플레이팅까지 해서 주신 양갈비와 그릴새우를 들고 자리로 갑니다. 짜잔! 너무너무 그럴싸하죠? 양갈비 옆에 있는 립도 정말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저희는 다행히 자리가 너무 좋아서 이날의 식사는 이 자리 그리고 view가 한몫했고요. 참고로 한국인이 좋아하는 생맥주도 여긴 무제한이에요. 여기 진짜 스프도 맛있어요. 저 스프는 처음에 콘스프로 나왔다가 나중에 양송이 스프로 변경되니까 꼭 드셔보세요. 저는 생일 기념으로 방문했다고 하니 깜짝 케이크도 만들어 주셨어요. 이거 너무 꿀팁 아닌가요?
그릴 코너에도 다양한 음식들이 있었어요. 하나하나 구경하면서 집어 먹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실 거예요. 생선은 저렇게 직화로 직접 구워주시고 대만식 소시지인 샹샹도 같이 구워지고 있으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바로 옆에는 튀김류가 있는데요. 일본식 튀김이어서 담백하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찜기에는 차와 찐빵, 딤섬이 있었고요. 다른 요리들도 있었어요. 이건 차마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아기들이 좋아할 만한 모양의 찐빵도 몇 개 더 있었고요. 그 옆에는 또 베이징 카오야를 준비하는 셰프가 따로 있었어요. 고기 먹으면서도 꼭 샐러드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샐러드도 조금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3시 반이 되면 이제 디저트류가 나오는 시간이에요. 디저트 나오는 시간에 맞춰 이미 사람들이 줄 서 있네요. 디저트류가 한 코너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구성이 다양해요. 그 옆엔 과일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도 하겐다즈로 총 8가지 종류가 있고 직접 긁어먹는 꿀과 10가지가 넘는 케이크 종류가 있어요. 생초콜릿도 기가 막히니 꼭 드셔보세요. 식사한 지 1시간이 지난 뒤에 나오는 디저트류라서 생각보다 많이 먹진 못해요. 그래도 한 요 정도 담아갔습니다. 가득 담은 우리의 접시를 들고 이제 커피로 갑니다. 커피도 약간은 밀려있지만 생각보다 금방 나왔어요. 저렇게 잔에 있는 원두랑 가루로 메뉴를 기억한 것 같았어요. 커피 주문하고 한숨 돌리면서 제가 앉은 곳이 아닌 다른 곳 분위기도 한번 둘러봤어요. 창가가 아닌 자리도 많으니 이거 보시고 예약하시는 분들은 꼭 창가 자리 얘기 한번 해보세요. 저는 카푸치노, 친구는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 커피와 디저트를 가득 담아오니 또 다른 한 끼가 시작되네요. 식사의 마무리는 커피가 아닌 아이스크림으로 했습니다. 하겐다즈 8종류 중에 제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건 피스타치오였어요. 종류가 일단 다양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먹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커피에 아이스크림을 타먹을 수 있는 아보카도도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소화제도 챙기셔서 실컷 먹고 오세요.